안녕하세요. 최리아입니다. 오늘은 날씨가 덥죠? 근데 독서하는 것은 잊지 않으셨죠? 그러면 독서하러 가볼까요? 그러면 시작합니다. 신기한 말씀나라 9. 진주를 찾아서. 또 천국은 마치 좋은 진주를 구하는 장사와 같으니 극히 값진 진주 하나를 만나게 가서 자기의 소문을 다 팔아 그 진주를 샀느니라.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 그 진주를 샀느니라. 마태복음 13장 45절부터 46절까지. 마태복음 13장 마태복음 13장 45절부터 46절 말씀. 흰 턱수염을 휘날리며 큰 마차를 타고 진주를 찾아 헤매는 상인이 있었어요. 그 마차 앞에는 진주를 구하는 종의 목소리가 힘차게 울려 퍼졌어요. 진주를 삽니다. 값비싼 진주를 삽니다. 종의 목소리를 듣고 진주 팔려는 사람들이 마차 앞으로 하나둘 몰려들기 시작했어요. 부자 상인은 사람들이 진주를 가지고 오자 큰 돋보기를 꺼내 꼼꼼히 진주를 살펴보기 시작했어요. 어디 봅시다. 내 친구하고 여행 가야 하거든요. 값을 좀 잘 쳐주세요. 물건만 좋아봐요. 내가 왜 돈을 많이 안 주겠나? 이 진주는 제 친구에게 받은 거예요. 알았으니 조용히 해봐요. 자세히 좀 보게. 한참을 큰 돋보기로 진주를 이리저리 살피던 부자 상인은 딱 잘라 말했어요.
5만 원에 응? 5만 원에 줄게. 5만 원이요? 이 진주가 어떤 진주인데 5만 원이에요? 당신 통 진주 볼 줄 모르구만. 당신이 갖고 있는 진주는 양식 진주요. 양식 진주라뇨? 양식 진주란 조개 안에 사람이 진주가 생기는 물질을 넣어 만든 조개라는 뜻이지. 그래도 5만 원 주면 많이 주는 건데 팔 거요 말 거요? 모르겠어요. 생각했던 것과 달라서. 실망한 젊은이는 힘없이 집으로 돌아갔어요. 그러나 부자 상인은 젊은이에게 대한 조금의 동정도 없이 냉정하기만 했어요. 종은 더 큰 소리로 외쳤어요. 진주 삽니다. 좋은 진주 삽니다. 그때 한 가난한 어부가 바닷가를 혼자 걷고 있었어요. 수심이 가득한 얼굴로 어깨가 축 늘어진 채 해변가를 걷는 그 사람은 금방이라도 바다에 뛰어들 것만 같았어요. 그는 바다를 향해 크게 소리쳤어요. 아, 이 세상 너무 너무한다. 몹쓸 높은 세상. 바다 위를 나르던 갈매기들이 갑자기 놀라 꾸르륵 소리를 내며 저 지평선 위로 날아갔어요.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 내 아들은 병이 들었다는데 돈이 없어서 수술도 받지 못하고 죽어간다는 것이 말이 돼? 돈이란 게 도대체 뭔데? 내 하나밖에 없는 아들이 죽느니 차라리 내가 죽는 게 낫지. 해변가에서 목 놓아 울고 있는 그에게 한 여인이 다가와 그를 위로하며 달래기 시작했어요. 여보, 그러지 마세요. 여보, 제발 그러지 마세요. 여인의 목소리를 의식한 그는 갑자기 자리에서 벌떡 일어나 바다 안으로 걸어 들어갔어요.
여보 들어갔어요. 여보, 그러지 마세요. 우리 함께 기도해요. 다 소용없어. 다 소용없다고. 여보, 여보. 어부는 부인의 만류를 뿌리치고 바다 안으로 걸어 들어갔어요. 물이 점점 그 사람 몸을 감싸왔어요. 그런데 바다 안을 걷던 그의 발 밑에 갑자기 뭔가 뭉클한 것이 밟히는 것이 느꼈어요. 어부는 신경 쓰고 싶지 않았지만 자꾸 발에 밟힌 이상한 느낌이 그의 발목을 잡았어요. 그는 곧 자신의 밟은 것이 아주 큰 조개라는 것을 알 수 있게 됐어요. 혹시 이 조개가 나의 행운을 갖다 주는 것은 아닐까? 그는 몸을 물속으로 완전히 집어넣어 자신의 발 밑을 살폈어요. 부인은 남편이 바닷가에 가라앉는 줄 알고 해변가에서 비명을 질렀어요. 여보, 안 돼요. 여보, 안 돼요. 잠시 후 물 밑에 잠겼던 남편이 물 위로 올라왔어요. 죽는 줄 알았던 남편이 물 위로 올라오자 그녀는 더 다급한 목소리로 또 한 번 놀라 소리쳤어요. 여보, 어서 나와요, 제발. 그러자 남편은 물에서 걸어 나왔어요. 그런데 해변가로 걸어온 나온 남편의 오른손에는 손바닥만한 조개가 들려 있었어요. 여보, 무사하셔서 다행이에요. 그리고 우리가 아들의 병을 반드시 고칠 수 있을 테니 더 이상 딴 생각하지 마세요. 여보, 정말 아들과 같이 죽고 싶은 마음이었어. 그런데 바다 안으로 들어가는데 발 밑에 조개가 있었어. 힘이 빠진 어부는 해변가의 큰 바위 위로 올라갔어요. 그리고 그 근처에서 돌을 찾아 조개를 깨뜨렸어요. 둔탁한 소리가 해변가를 울렸지만 큰 조개는 좀처럼 깨지지 않았어요. 다시 한번 힘을 주어 조개를 내리치자 입을 굳게 다물던 조개가 퍽 소리와 함께 닫힌 입을 활짝 열었어요. 그런데 그 조개 안에 아름답게 빛나는 영롱한 큰 진주 하나가 들어 있는 것이었어요. 기운이 하나도 없던 남자가 진주를 발견하자 깜짝 놀라 소리쳤어요.
여보, 진주야, 진주, 진주. 태어나서 난 이렇게 큰 진주는 본 적이 없는데 아들을 고치라고 누군가 우리에게 선물을 준 것, 준 선물인, 아, 우리에게 주는 선물인가 봐. 어부는 진주를 안주머니에 넣고 부인과 함께 시장으로 향했어요. 큰 돈을 받아야 할 텐데. 당연하지. 이런 진주는 쉽게 구할 수 있는 게 아니야. 꿈에 부풀어 걷고 있는 이들 앞에 진주를 찾는 상인의 종 목소리가 크게 울려 퍼졌어요. 진주 삽니다. 좋은 진주 파세요. 이 말에 진주를 가진 어부의 귀가 진주 삽니다. 좋은 진주 파세요. 이 말에 진주를 가진 어부의 귀가 번쩍 뜨였어요. 아니, 이렇게 쉽게 진주 장사를 만나다니. 부부는 진주 장사에게 달려갔어요. 그래, 진주 가지고 오셨죠? 네, 가져왔습니다. 남자는 안주머니에서 조심스럽게 꺼내 상인에게 주었어요. 상인은 진주 알의 크기를 보고 깜짝 놀랐어요. 어디 봅시다. 상인은 진주를 들고 다시 돋보기를 열심히 살폈어요. 30분 이상 꼼꼼히 살피던 상인은 진주를 한번 닦더니 자신 앞에 있는 부부를 향해 물었어요. 이 진주 어디서 샀소? 바다에서요. 이 진주는 내가 사겠소. 저는 싸게 팔지 않겠어요. 얼마 주면 되겠소? 당신 재산이 얼마죠? 내 재산을 알아서 뭐 하려고. 한 2억 정도 되지. 나는 진주에 대해서 잘 모르지만 이 진주는 세상에서 구할 수 없는 진주라는 것 정도는 알아요. 당신이 2억뿐만 아니라 당신 전 재산을 저에게 주시면 이 진주를 드리겠습니다. 옆에 있던 종이 진주를 가르쳐 온 사람을 위아래로 쳐다보며 어이없는 말투로 물었어요. 당신 정신 나갔소? 2억짜리 진주가 어디 있소? 싫으면 관둬요. 그때 부자 상인이 그를 잡으며 말했어요. 좋소. 내가 내 재산을 줄 테니 그 진주를 나에게 주시오. 진주를 찾는 상인은 모든 재산을 그 부부에게 주었어요.
돈도 마차도 그리고 그가 가지고 있는 다른 모든 진주도 주어 아무것도 남지 않았지만 상인은 후회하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그가 산 진주는 그 어떤 것보다 가치 있고 귀한 세상에서 단 하나밖에 없는 진주였기 때문이었어요. 끝!